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닉스로보틱스 차트 한번 편하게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종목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그대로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자, 차트부터 보시죠. 오늘 이 퍼센트 상승 나왔어요. 아, 이거는 제가 보기엔 이 종목이 오히려 제자리를 찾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그리고 진짜 중요한 구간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보시면은 오일선이 어때요? 지지를 받기 시작했어요. 고개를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제가 지금 너무나도 신이 날 뻔했는데 제가 내일도 영상을 찍어 드릴 거긴 하지만 오일선을 좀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차트가 정배열로 바뀌는 순간 제가 이거는 진짜 기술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팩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닉스요. 거래량이 사실 줄어있긴 한데 아예 없는 건 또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놀란 게 뭐예요? 와, 진짜 여러분 보세요. 기관이 오늘 매수를 했습니다. 아니, 그것도 칠천칠백만 원을 매수를 했어요. 이게 얼마 만에 이렇게 들어온 거냐면 마지막으로 그래도 꽤 많이 들어왔다라고 했을 때가 언제였냐? 바로 시월 한 달 전인, 어, 한두 달 전이네요. 한두 달 전. 오랜만에 기관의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게 전 진짜 귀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외국인이 샀어요. 일억 사천오백만 원 정도를. 둘이 합쳐서 거의 이억이 넘는 매수를 했어요. 물량을. 근데 개인분들이 오늘 던졌죠. 네. 아, 뭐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 어찌됐건 제가 말씀드렸죠. 에이아이랑 로봇은 같이 갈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진짜 내년부터 반도체 섹터에 이제 로봇이랑 같이 불이 붙게 된다면 제일 먼저 올라가는 건 제닉스가 될 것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차트가 말했어요. 이제는 진짜 움직일 시간이다. 자, 육십일선 위까지 끌어올렸고요. 오일선이 여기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제닉스가 어떻게 되느냐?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로요. 자, 지금 제닉스 보고 계신 분들, 우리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영상 보고 있다고 꾸준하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제닉스 화이팅이라고 많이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자, 지금 제닉스만 올라간 게 아닙니다. 로봇주 전체적으로 다 강세 들어왔어요. 보이시죠? 제닉스로보틱스 상승, 뭐 로보로보 로보스타, 클로봇, 로보티즈 이름만 대면 알 법한 로봇주들도 오늘 이렇게 양봉이 빨간색으로 상승 나왔습니다. 로봇주들이 전반적으로 오늘 좀 상승이네요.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제닉스 나쁘지 않거든요. 오일선이 이렇게 위로 고개를 들기 시작했고, 그리고 캔들도 아래 지지를 받고 있어요. 저는 이거는 진짜 괜찮은 흐름이다라고 보여져요. 특히 기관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 이거는 진짜 차트는 거짓말 안 합니다, 여러분. 차트는 정직해요. 차트는 거짓말을 안 해요. 차트 정직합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이제 여러분들 댓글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건너뛴 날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월차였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하루 쉬고 쉬어가지고 영상을 못 찍어드렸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또 영상 찍어드렸으니까 여러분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 한 개? 에 진짜 이러깁니까? 여러분들 그냥 눈팅만 하고 가시죠. 에이, 그러지 말고. 사실 이 차트도 여러분 심리예요, 심리. 그러니까 우리, 우리 주주분들이 마음이 편해야 돼.
그죠? 자, 그래서 제닉스 화이팅! 불 이모티콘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여기. 그래야지 제닉스의 위상이 <laughs> 삽니다. 나름 로봇주인데 댓글도 많이 있어야죠. 한 개에 잉 일억입니까? 자, 많이 많이 댓글도 달아주세요. 아셨죠? 그래야 주가도 좋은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자, 정리를 하면요. 지금 제닉스 로보틱스는 급등이 나왔고 그 이후에 정상 조정하면서 슬슬 거래가 다시 깨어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실 뭐 지금이 확실히 간다 이런 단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무너지는 흐름도 아니에요. 네, 저는 제닉스 믿습니다. 딱 중간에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는 자리다. 그 느낌이 더 정확합니다. 제닉스 로보틱스는 지금 성급하게 굴면 오히려 놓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기다림을 선택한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는 자리죠. 자, 혹시 제닉스 관련해서 제가 따로 모아둔 체크포인트나 자료 받아보고 싶으시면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제닉스라고 세 글자 편하게 남겨주세요. 영상에서 다 보여드릴 수 없는 내용은 제가 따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제닉스로보틱스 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내가 잡는데 좀 혼자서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저한테 제닉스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닉스 주가 전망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거의 뭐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뭘 했다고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간 걸까요? 저만 빠른 것 같나요? 너무 빠르지 않아요, 시간이? 이천이십육 년에도 주가 전망 영상 찍고 있을 테니까 네, 여러분 올 한 해도 마무리 잘 하시고 제 영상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기 걸리지 마시고 행복하셔야 됩니다. 막 제닉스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그러지 마세요, 제발. 에이, 우리 뭐 돈 주고 사서 고생하는 거 아니잖아요. 다 웃으려고 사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뭐 건강 잘 챙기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운동도 잘 하시고 살도 많이 찌시고 너무 많이 찌진 마시고 네, 잘 하시면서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 시장을 이끌 주도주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주도주를 선정하는 기준 세 가지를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시장에 정말 좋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고 가는 정보들이 꼭 있어요. 많은 종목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어떤 종목이 괜찮은지 선별해내는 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면 여러분들 좋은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꼭 끝까지 집중 부탁드려요. 가장 먼저 중요한 건 수급이 있는지에 대해서 꼭 살펴봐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고 정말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거래량이 없고 찾는 사람들이 없으면 결론적으로 시장에서 눈에 띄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우리가 봐야 될 건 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지 거래량이 확인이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이 기업이 튼실한 기업인가입니다. 기업이 전망이 괜찮다고 하더라도 정말 이 기업의 재무제표라든지 이 회사에 굴러가는 재정적인 상황이 괜찮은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시장이 일시적이라도 안 좋을 상황이 오더라도 그거를 좀 딛고 일어설 힘이 있는가, 기초 체력이라고 하죠. 이 기업의 펀더멘탈, 즉 체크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괜찮은지 한번 봐야 되는데요. 이게 사실 일시적으로라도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좀 원동력, 힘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기업의 체력이라든지 기초 체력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출과 영업이익을 체크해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 세 가지는 전체적인 틀만 잡아본 거고요. 이 안에는 정말 다양한 것들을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어떤 소식이 있는지, 그리고 과거에는 또 어떤 흐름을 가지고 왔었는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공부하면서 자료들을 모아놓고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하나하나씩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놓으셔서 주식을 투자하시다 보면 분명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는 정말 인생 종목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사실 이거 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요? 이 영상을 찾아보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이걸 대신해서 알려드릴 거거든요. 앞으로 시장을 이끌 주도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 제 연락처입니다. 여기로 문자 주도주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영 원인데 무료예요. 제가 주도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저는 이렇게 매일같이 차트를 보고 매매 동향을 분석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주도주까지 여러분들께 내년까지 우리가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주도주에 대해서 제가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저만 알면 되지 않느냐, 왜 좋은 걸 알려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물론 투자는 돈을 벌기 위해서도 있지만 좋은 건 나눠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좋은 거 여러분들 저 혼자만 알기 아깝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로 제 번호예요. 주도주라고 세 글자 전송해주시면 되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절대 돈을 받지 않을 거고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런 곳이 있다면 여러분들 차단하시면 됩니다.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 돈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그리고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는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서 저는 안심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요, 주도주에 해당이 되는데요. 저한테 주도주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